자궁경부암, 난소암, 자궁암, 질암, 음문암이 부인과 암 5종류에 해당된다. 매년 세계 수천 명의 여성이 생식기 관련 암을 진단받는다. 최근에는 의학기술의 발달로 치료 방법도 발전되고 있고 대부분의 경우 치료도 가능하다. 이 글에서는 부인과 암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많은 경우 어떤 증상도 없이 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통증조차 없을 때도 많기 때문에 부인과 암에 관해 알아두는 것은 분명 그만한 가치가 있으리라 생각한다. 부인과 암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100% 확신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유전적인 요소가 있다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겠지만 사실 개개인은 모두 다르고 몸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는 사람은 자신이 다. 이 글도 읽어보자. 자궁경부암의 의심 증상 7가지 미리 예방을 해야 사망에 이르지 않을 수 있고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 하지만 가족력이 없고 젊다 하더라도 복부에 통증이 있거나 생리 관련해서 뭔가 변화가 있는 등 뭔가 약간만 이상한 기미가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봐야 한다. 부인과 암은 진단과 치료 모두 종양과 관련된 분야로 치료를 할 때에는 수술 치료를 한다. 그러니까 암에 걸리면 죽는다고 생각하지 말자. 암도 치료가 가능하다. 용기와 힘, 가족들의 응원이 필요할 뿐이다. 부인과 암 종류 1. 자궁경부암 콘돔 사용과 질 자궁경관 세포학 HPV 검사로 자궁경부암에 걸리는 비율이 낮아지고 있다. 하지만 조기에 진단받아야 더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 다음은 자궁경부암의 증상이다. 생리양이 너무 많다. 어혈과 질액의 양이 많다. 섹스 후 출혈이 있다. 복통이 있고 등 아래 부분이 불편하다. 이런 증상은 감염 같은 다른 문제와 관련 있는 것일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걱정이 되다면 병원에 가보는 게 좋다. 이 글도 읽어보자. 유방암에 대해 모두가 알아야 할 사실 2. 난소암. 보통 50, 70세 사이의 여성이 난소암에 걸린다고 하지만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 된다. 나이가 어린 여성들도 난소암에 걸릴 위험이 있다. 아직까지 난소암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호르몬이나 생식 관련 요인, 식단, 흡연, 과체중이나 텔컴 파우더 사용과 관련되어 있다고 설명한다. 2. 암과 관련해 유전적 요인은 비교적 낮아 10-15%에 지난다. 일반적으로 난소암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전까지는 그 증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는다. 정기적으로 건강 검진을 받아야 한다. 난소암의 증상은 다음과 같다. 복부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
소화가 안 될 때와 비슷하다. 골반 부위에 통증이 있다. 빈혈이 있고 살이 빠진다. 입맛이 없고 만성 피로가 있다. 호르몬 변화로 털이 많이 생긴다. 3. 자궁암. 자궁경부는 자궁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질로 연결되는 부위이다. 자궁 경관점막과 자궁 경질부가 만나 암이 생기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 아이들이 있는 여성은 자궁암에 걸릴 확률이 낮다. 하지만 자궁암은 유전적 요인과 깊은 관련이 있다. 유전적으로 난소암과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 난소와 나팔관을 드러낸 앤젤리나 졸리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자궁암은 다음의 증상을 동반한다. 생리 중이 아닌 데도 하혈이 있다. 질액이 많이 나오고 혈이 섞여 있다. 섹스 후 출혈이 있다. 2. 글도 읽어보자. 질 분비물과 건강사. 질암. 질암은 유전적 요인과의 연관성이 높지만 지금까지 설명한 다른 암만큼 흔한 것은 아니다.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평상피암, 편평상피 세포에 생기는 것이다. 천천히 진행되고 다른 장기에 전이 될 때까지 특별한 증상이 없다. 선암, 질액 같은 것이 생기는 곳인 질의 선세포에 생긴다. 폐경 이후 여성에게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다. 질암 증상은 다음과 같다. 생리 중이 아닌데도 하혈이 있다. 등이나 골반에 통증이 있다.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다. 질에 뭔가 생긴다. 5. 음문암. 음문암은 정말 흔치 않은 경우로 대음순에 영향을 미친다. 아주 천천히 진행되고 일찍부터 성생활을 시작했고 여러 명의 파트너와 성관계를 가진 여성들이 음문암에 걸리는 게 일반적이다. 기억해두어야 할 위험 요소는 다음과 같다. HPV로 감염이 된 경우 자궁세포진 검사인 팹스미어를 해본 적 있는 경우에 음부에 응어리가 있거나 작고 이상한 사마귀 같은 게 여러 색깔로 생겼을 때 외, 음부나 그 주변이 가렵고 불편할 때 생리 중이 아닌데도 하혈이 있을 때이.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다. 정기적으로 건강 검진을 받고 어떤 불편이라도 생기면 바로 병원에 가보도록 하자. 유방암에 대해 모두 다 알아야 할 사실들이. 그래서 우리는 유방암에 대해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들에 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유방암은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이며 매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유방암에 걸린다. 조기 진단은 유방암을 치료하고 완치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ack as White.